Can study together. How to use your phone separate. Okay. So if you're white, 쓸 24시간째 하나 살려. 역사에서 이게 거의 유일한 승리지. 맨날 맨날
<laughs> 오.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. 오. 진짜 재밌겠다. 오. 아. 아. 근데 날씨
레스토랑 있는데 무슨 500년 전부터 영업
지금 나가면 대체 없지 뭐. 해야 되는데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.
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무리 친하더라도 남자가.
관심이 없는. 아니 아무 뭔 짓을 해종현 선생님하고 둘이 간다고 해도 진짜 신경.
그 나홀로 집에 2의 마지막에
네, 네.
베를린 대성당.
아, 와.
아까 이 근처에서 탄다 그러거든.
예, 좋아요. 아, 네, 네. 저희 여기 있습니다. 나라도 와야지.